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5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그 메시지 가운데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라는 이 말씀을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 이것이 있어서 바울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고 그 은혜를 전하고 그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15절 하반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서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절 상반절에 보면은 이 은혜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바울에게 주신 은혜는요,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신 것을 바울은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여겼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박해하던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유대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은 더더욱 놀랄 만한 일입니다. 바울이 이것을 은혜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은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려고 하는 그런 생각, 그런 마음, 그런 계획이 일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자기는 전혀 생각하거나 계획하거나 그것을 꿈꾸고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했던 사람이고 또 예수 믿는 사람을 경멸했던 사람입니다. 유대인에 대한 관심은 많았지만 이방인의 삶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당시에 최고의 학자라고 불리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으니 그의 뒤를 따르는 사람이 되었다면 아마도 최고의 율법 교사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요즘으로 말하자면 그 나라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교수 정도가 되었겠죠. 이 정도의 자리도 사실은 세상 기준으로 보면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복음 전도자 바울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겠죠. 율법의 지식으로 사람을 죽이는 일에도 앞장섰던 사람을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시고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건져내어서 새 생명을 얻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모든 것이 다 된다고 하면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계획하고 내가 꿈꾸고 내가 바라던 대로 내 모든 것이 그냥 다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된 것이지만 이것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때로는 계획도 하지 아니했고 꿈도 꾸지 아니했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도록 하셨다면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꿈꾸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꿈꾸시고 이끌어가는 삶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깨닫고 경험한 사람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그 은혜를 힘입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내게 주신 이 은혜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내가 이 편지를 보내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주셨음을 은혜로 여겼습니다. 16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주신 것, 이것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겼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무엇입니까? 이미 로마서 1장 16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울에게 복음은 그렇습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럼 복음의 제사장이라고 했으니까 제사장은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제사의 일을 담당하는 사람 중에도 장입니다. 장.
성경에서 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 지낼 수 있도록 제사를 집례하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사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죠. 바울은 복음으로 죄에 빠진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복음의 제사장입니다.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내는 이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그를 부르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했고 이것을 은혜로 여겼습니다. 이 직분은 바울이 누구로부터 받았느냐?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1장 5절에 보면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이 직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죄에 빠진 사람을 건져낼 수 있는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직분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하는 사람에게도 직급이 있습니다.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을 가지고 그 직장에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교회에서는요, 이 교회에서도 직분이 있습니다. 이 직분은 세상을 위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받게 되는 직분입니다. 그래서 이 직분은 성경적인 의미에서 보면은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분을 감당할 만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직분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직분이 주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이 직분을 주님의 은혜로 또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지만, 이 직분이 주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면 이 직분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나 같은 사람을 주님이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은혜를 주셔서 내게 이런 직분을 주셨다.
이것이 은혜로 내게 주어졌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직분을 귀하게 감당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가치 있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이라 그랬습니다. 죄에 빠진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이 제사장의 직분이고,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요, 제사장이 하는 역할이 여러 가지 있지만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죄에 빠진 사람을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좋게 만드는 것이 제사장의 일입니다. 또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축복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아무에게나 축복할 수 있는 걸 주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위해서 축복하도록 특별히 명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을 축복할 때 하나님은 그 제사장의 축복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우리는 다른 이를 축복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죄에 빠진 사람들을 건져내어서 구원받게 하고 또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축복해야 됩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들, 믿음의 형제 자매들, 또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믿음으로 축복하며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귀하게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방인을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로 드릴 수 있게 하신 것을 은혜로 여겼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부터 11장까지 죄에 빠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져내시는지 놀라운 구원의 그 복음의 메시지를 계속 전했습니다. 죄로부터의 해방, 사망으로부터의 해방, 율법으로부터의 해방, 성령 안에서 누리게 되는 자유를 말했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는데, 로마서 12장 1절 딱 들어가면서 하시는 말씀, 고난의 말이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백성 향해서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구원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죄에 빠진 사람을 인도하여 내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께 자기 몸을 드리면서 거룩한 제물로 드리면서 살아갈 것을 바울은 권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는 것을 바울은 자기에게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긴 것입니다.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주신 목적은 이방인들을 하나님께로 드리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것, 구별된 백성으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제물이었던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우리는 다른 사람도 예수님을 잘 믿게 하는 사람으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는 그 사명도 그 직분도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기억하고 다른 사람도 은혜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